나스닥 백 차트인데요. 제가 그어놓은 빨강띠 위로 돌파하면 우리나라 강한 상승 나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의열단장입니다. 제가 오전에 방송을 해드렸었죠. 시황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바닥을 잡는데 중요한 지표는 나스닥이다. 현재 코스피 선물시장에 매물대라든지 추세 하단 지지가 안 보이기 때문에 추세 하단 지지가 선물지수 삼백칠십 정도 아니면 코스피 종합지수로 삼천칠백팔십 정도가 지지가 나오는 곳이에요. 하지만 지금 이렇다 할 중간에서 변곡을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나스닥 지수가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천오백이십, 음, 이 구간을 위로 돌파하면 우리나라 큰 상승 나온다, 크게 반등한다라고 영상 찍어드렸죠. 안 보신 분들 먼저 일 분짜리 시황 영상 한번 보시고 시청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스닥 지수 삼 분봉입니다. 미니 나스닥인데요. 여기 천사백오십이, 아니 만 사천오백이십 이 자리를 지금 시원하게 뚫으면서 급상승 나왔어요. 지금 일 점 오오 퍼센트 상승 중인데요. 나스닥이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아마 우리나라도 큰 상승 나올 확률이 아주 아주 높죠. 삼십 분 봉으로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지금, 지금 나스닥이 이 자리도 지금 중요하게, 중요한 자리인데 한 이쯤에서만 지금 마-, 마감이 돼도 우리나라에는 큰 호재로 작용을 하죠. 코스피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차트 백이십 분 봉으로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내일은 코스피 종합지수 차트로 제가 미리 분석을 해본 결과 여기 갭 상단까지 삼천십오까지 내일 상승 나올 것 같아요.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것 같고, 이제 좀 더 정확하게 기술적 분석을 해드리기 위해서는 코스피 이백 차트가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코스피 상위 이백 지수 종목을 묶어서 지수화한 것이기 때문에 그걸 파생으로 서-, 선물 시장에서 많은 이득을 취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하락 오파가 지금 진행 중이라고 했죠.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파동이 시작이 됐어요. 그걸 두껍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파, 일 파, 이 파, 삼 파 나온 거예요. 이제 사 파, 오 파까지 쏠 차례가 나옵니다. 엘리엇 파동으로. 그래서 이거를 피보나치 확장으로 여기 찍고 피보나치 확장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다 지우고 피보나치 확장으로 여기 삼성전자 한 달 전에 휩쏘 준 자리예요. 팔만 삼천 원까지 훅 들었다가 뺀 자리인데, 제가 그때 소신발언으로 삼성전자 절대 따라붙지 말으라고, 제가 사지 말라고 따라붙는 자리 아니라고 말씀드렸던 그 자리거든요. 여기를 찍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는 피보나치 되돌림이고요. 죄송해요. 피보나치 확장으로 여기 고점을 찍고, 이게 피보나치 확장이라는 도구인데요. 제 방송 중에 피보나치 확장 에이비씨디 기법에 대해서 올려드렸으니 그거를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에이비는 씨디다, 에이비는 씨디다 라는 수학적 공식을 대입해서 주식이 어디까지 상승할 건지 하락할 건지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A를 찍었습니다. B 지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C 지점, C 지점이 여기에요. 여기 꼭다리. 그래서 C 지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얼추 지금 일 대일 파동이 지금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일 대일 파동이 지금 나왔다. 이거랑 이거랑 같게 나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또 반등이 지금 올라가, 올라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인버스도 익절시켜 드렸죠. 그래서 이 하락 파동에 대한 여기가 이제 저점으로 계산을 했을 때, 저점일지 뭐 백 퍼센트는 없지만 했을 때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 것이냐. 여기가 삼팔이 구간이거든요. 삼팔이 반등은 나와야 돼요. 거의 대부분 하프나 육일팔까지 나오는데 지금은 하락 파동이 센 상황이잖아요. 하락이 엄청나게 크게 예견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하락, 매도의 압박이 엄청 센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팔이 전도 반등이 나오고 다시 추가 하락이 나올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해드리는 거고, 삼팔이 반등은 사백오네요. 근데 내일 사백오까지 올라가려면 뭐 한 삼 퍼센트 정도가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내일 삼 퍼센트까지 땡길 그만한 재료는 없고, 만약에 올라가더라도 가로줄 얼추 이 자리죠. 삼구칠 점 이오, 삼구칠 점 이오 아니면 여기 사백이까지 저는 올라갈 것 같아요. 사백이까지, 사백이 정도 이 자리입니다. 내일 삼구칠 점 이오 사백이까지 시원하게 위로 땡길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지금같이 엘리엇 파당으로 오 파 구간, 오 파를 쏘는 상황에서 삼 파까지 쌓아놨기 때문에 지금 어줍잖게 레버리지나 인버스를 사는 구간은 아니라고 봐요. 잘못 잡았다가 큰 코 다칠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방을 잡는 것보다는 올려주면 인버스, 곱버스 산다. 올려주면 달러 산다. 올려주면 금 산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올려주면 매도 포지션을 구축하는 상황이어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지금은 대세 하락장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대세 하락, 추세가 하락인데 여기에서 상방을 어줍잖게 잡다가 크게 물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려주면 매도 포지션을 구축한다. 매도 포지션은 인버스 사고 곱버스 사고 달러 사고 금 사고 매도 계약하고 풋옵션 매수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다시 나스닥 차트로 다시 가볼게요. 나스닥 종합 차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나스닥 백 차트로 갈게요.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 나스닥 종합입니다. 나스닥도 지금 엄청난 상승, 지금 큰 하락 파동, 여기도 에이비씨디 파동이 딱 나왔죠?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백이십 분 봉으로 자세하게 보면 나스닥 백이십 분 봉 차트죠? 여기도 보면 피보나치 확장으로 A 찍고 B 찍고 C 찍고 D가 이렇게 일 대일로 빠지고 반등이 나온 모습이죠. 그래서 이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 것이냐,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고점과 저점을 찍었을 때 지금 영 점 이삼육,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선물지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선물지수 그쪽까지 지금 반등이 나온 거죠. 그래서 한국도 나스닥을 추종하는 그런 지표, 그런 주가 지수이기 때문에 내일 여기까지 반등 나올 성이 높다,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하는 겁니다. 주식에는 백 퍼센트는 항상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저는 신도 아니고 항상 여러 가지 통계적으로 적시적소에, 적재적소에 가장 확률이 높은 지표를 대입을 해서 말씀드리는 것 뿐인 거 아시죠? 그리고 가장 주, 중요한 환율 한번 보여드릴게요. 환율 일봉 차트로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행 중이라서 핸드폰으로 에이치티에스를 힘들게 지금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이해해 주시고, 자, 제가 한 이월 달이니까 이월 달쯤, 지금으로부터 한 구 개월 전쯤부터 항상 말씀드렸었어요. 여기 쌍바닥을 찍고 바닥을 체킹을 하고 쌍바닥을 찍고 여기에서 환율이 돌아버렸다. 그렇다면 우리 주가 지수는 큰 하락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천팔십 원까지는 환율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천백팔십 원까지 지금 와 있는 상황이죠. 근데 여기에서 엄청 위험한 건 뭔지 아세요? 월봉으로 볼게요. 지금 이렇게 차트를 보면 어마무시 조금 무섭지 않으신가요? 무섭지 않으신가? 나만 무섭나? 보실게요. 여기 예전에 여기 환율이 이렇게 원화 강세를 띄었을 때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을 하고 삼각수렴이 있고 여기, 여기를 돌파해 버리니까 이렇게 돌파해 버리고 여기에서 미친 상승이 나왔죠. 이건 진짜 대공황급이에요. 이 정도면. 그런데 지금은 더 무서운 하락세기로 삼각수렴을 하고 있다. 그런데 하락세기 삼각수렴 중에 추세 상단을 깨버렸습니다. 이거 엄청나게 위험한 상황이에요. 이런 식으로 추세가 그어지겠죠. 여기도 바닥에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또 이렇게 해버리면 이런 식으로. 그죠? 지금 여기를 환율이 지금 많이 튀어오르고 있는데요. 여기를 밟고 이렇게 쏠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쏜다면 어떤, 어떤 얘기냐면요. 진짜로 전쟁 나서 사재기 해서 집에서 그렇게 밥을 라면으로 때우고 그 정도의 제이의, 제이의 아이엠에프 정도의 큰 대공황이 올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뭐 전쟁이 난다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면서 물가가 엄청 치솟게 돼요. 지금 테이퍼링으로 돈, 테이퍼링으로 여태까지 달러를 엄청나게 찍어냈던 양적 완화로 우리 경제를 다시 잡아놨지만 지금은 다시 그 달러를 걷어들이는 그런 상황이 돼요. 달러를 걷어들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태까지 빌려줬던 부채, 빌려줬던 대출을 다시 상환시켜야 되죠. 다시 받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금리를 올리면 되는 거예요. 금리를 올려버리면 위험했던 비트코인이나 주식의 위험 가치에 투자되어 있던 돈이 안전자산으로 옮겨지는 게, 옮겨지게 돼요. 그게 채권이라는 거예요. 지금 채권이 미국 금리가 올라가면서 한국 십 년물 채권, 오 년물 채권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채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채권 한국 십 년물, 오 년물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보세요. 여기서부터 엄청 가파르게 채권이 엄청 가파르게 지금 오르는 모습이 보이죠? 지금 엄청 위험한 거예요. 지금 빌려줬던 돈들 지금 다시 받겠다라는 겁니다. 미국이 채권을 올림으로써 오늘도 삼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우리나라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십 년물 미국 국채금리도 보세요. 예전에 그거 기억하시나 모르겠네. 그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일 점 칠 퍼센트 막 넘어갔을 때 있었어요. 이때 저희 이때 코스피 엄청 박상, 박살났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리고 쭉쭉쭉 올릴 줄 알았더니 한번 눌러줬어, 눌러주고 지금 다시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왔는데 아마 이거 미국 국채금리 십 년물 일 점 칠 퍼센트까지 다시 올라올 것이고 여기에서 힘 모았다가 뚫어버리면 진짜 큰일 나는 겁니다. 삼성전자 뭐 육만 원 보는 게 아니라 사만 원까지 보러 갈 확률 아주 높고요.
진짜 큰 대공황 그 정도로 오면 뭐 코스피 반이 빠지는 게 아니라 칠십 퍼센트까지 진짜 어마무시하게 빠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앞으로 일 년 뒤, 이 년 뒤, 삼 년 뒤 이렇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고, 우리는 앞으로 일주일 뒤, 내일을 예측하고 일주일 뒤를 예측하고 한 달 뒤를 예측을 해서 수익을 보면 되니까 아직까지는 크게 위험하진 않지만 지금부터 하방 포지션을 구축을 해야 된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이상으로 조금 원활하지 않은 시황이었지만 핸드폰으로 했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고, 내일은 위로 땡길 수 있지만 어줍잖게 상방 잡아서 손실 보시지 마시고 올려주면 제가 커뮤니티에 하방 구축하라고 신호를 드리면 거기에서 곱버스 매수하겠습니다. 곱버스 매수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